Step inside. Wait, enemy detected. 맞추면 되는걸 방송때 왜 이걸 못해가지고 아 너무 열받네 <laughs> 아호호 하우 호, 호, 하, 호. Was 앞으로 무기의 돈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아와내 네, 잃어버린 내 <laughs> 네, 잃어버린 4시간? 5시간? 아네아 어... 무기에 돈 아끼면 안 되는데 왜 그랬죠, 제가? 왜 그러긴 몰라서 그랬지, 그죠? 아는 만큼 이 게임 이제 완전히 파악했습니다. 절대 펄짓하지 않겠습니다, 불. 보스전 길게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. 기분 <laughs> 하셨을 텐데, 이건 멋있으니까 한번 볼까요? 캐물 안 켜서 잘 되는 건가? 내가 여러분들 졸, 밥 먹고 졸린데 화가 나서 아직도 저게 눈에 아른거라서 뭔가 탱크로 깼지만 뭔가 사기로 깬것 같아서, 제 방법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맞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화력이 약했던 것뿐. 음. 뭘 보여주고 싶은 것보다도 나의 내 스스로에게 증명하고 싶었어요. 사바라 <laughs> 미안해 다시는 안 팔게. 출발하나요. 이끼마스야 이거를 제가 첫 번째 거 녹화 못 했거든요? 이틀만에 겠어 이틀만에 어이가 없네 진짜 이렇게 발전하는 거겠죠? 네, 잃어버린 4 시간이 저렇게 날아가는군요. 안녕. 안녕. 다음 보스 때또 봐. 누나, 그리고 제발 조용히 좀 해요. 누나 목소리가 게임 비중에서 7, 80% 내내 듣는 것 같아. c u r r e n t 아름답네요. Walter was correct in his judgment. The c 우리 사장님을 의심하다니 이런 내용이 있었구나. 제대로 못 봤네. 아. 아 저걸 타고 절로 넘어간 거구나. 이제 이해했어. <laughs> 괜찮아. 탄약비는 <laughs> 랭크가 S여지 않아도 괜찮아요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 중요한 건 사바라. <laughs> 아까 거랑 똑같아요. 어 몸체만 좀 단단한 걸로 바꿨고요. 머리도 똑같고 팔도 똑같고 양쪽 무기 똑같고 등에 있는 로켓 런처만 바꿔준 건데 이렇게 다르네요. 물론 좀 느리기도 했지만 네 항상 무기에 돈을 아끼지 말자 그리고 모르겠으면 나가서 다시 깨고 오자 하하하 <laughs> 아네 좋은 깨달음이었어다 내 100만 원 넘게 있었거든요. 이끼마스 자로 가볼까요? 잠자로 이끼마스 안녕 뿅.